잠깐만, 이슬은 이거 적중으로 좀 바꿀게요. 어, 야, 적중이 안 나와. 적중 빼고 다 나오는데? 어어? 야, 저, 야, 왜 이래 이거. 적중이 나와야 되는데? 쏘? 에? 어, 질풍? 잠깐만요. 적중 제발. 수호? 적중. 성장? 에? 제발 한 번만. 적중. 질풍. 아, 잠깐만. 아, 이거 왜 이러냐. 자, 여러분들 오늘 일월 사일 패치가 끝났고요. 자, 일단은 업데이트 내용은 별거 없어요. 근데 여러분들 이번 기간제 컬렉션 사야 돼요. 수집 아이템 스토어 패키지 일 단계부터 삼 단계까지 구만 구천 원. 이거 사야 되는 이유가 강인한 조피가 기간제 컬렉이 하거든? 근데 기간이 이월 이십팔일, 두 달이에요. 약 두 달. 옵션이 공이에 반무대 이 퍼센트. 이거 엄청 큰데? 자, 여러분들 수집 아이템 스토어 패키지 일 단계부터 삼 단계까지 다 구매를 했고요. 자, 모두 받기 눌러서 자, 신성무기왕사 일 회 선택권 마흔한 장, 일 회 선택권 팔십이 장, 그리고 기간제 컬렉션 두 달. 자, 한번 받아봤고요. 자, 명당 자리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. 회상투어. 자, 일단은 기간제 컬렉션 먼저 박아보도록 할게요. 오만 육천사백사십일 투력에서 공이에 반무대 이 퍼센트 한번 박으면은, 야, 여러분들 백이십 올랐어요. 오만 이천오백육십일. 두 달 동안 공이에 반무대 이 퍼센트. 사냥인 굉장히 좋겠죠? 공이에 반무대 이 퍼센트. 이거 어떻게 참아. 자, 일단은 어 패키지 산 거 이거 뽑기 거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자, 신성무기왕사 일 회 선권 마흔한 장, 그 다음에 선택권 팔십이 장을 아바타로 바꾸겠습니다. 자, 아바타로 바꿔주고, 자, 신성 아바타 일 회 소환권 팔십이 장 첫 번째 오픈 갑니다. 자, 첫 번째 오픈 Let's go. 아, 금빛. 아, 자, 두 번째 두 번째 오픈 갑니다. Let's go. 아, 금빛 한 번만 나와주지. 희귀라 좋으니까. 자, 세 번째 오픈. 아, 네 번째 오픈 갑니다. 방 바꿀게요. 자, 서른여덟 장 남았고 다섯 번째 오픈. 어, 금빛 한 번만 나와주지. 여섯 번째 오픈 갑니다. 어, 금빛 안 나오는데? 자, 일곱 번째 오픈. 어어, 이거 미친 거 아니야? 자, 다섯 장 남았고요. 자, 마지막 오픈 갑니다. 와, 금빛 안 나왔다. 하지만 여러분들 재물 바쳤다 치고 신성 무기왕사 일 회 선권 마흔한 장, 여기서 금빛 나와줄 수 있기를 갑니다. 첫 번째 오픈 Let's go. 아, 자, 제발 금빛 두 번째 오픈 갑니다.
아, 제발 진짜 무기왕석 제발. 자, 세 번째 오픈 제발. 아, 야, 이번 뽑기권 그냥 망했네. 자, 여러분들 여덟 장 마지막 오픈입니다. 제발 금빛 나와주기를. 갑니다. 마지막 오픈 Let's go. 아, 무과금. 아, 무과금 났네. 아, 어, 뭐야, 이스룬이네. 잠깐만, 이스룬 이거 적중으로 좀 바꿀게요. 어, 야, 적중이 안 나와. 적중 빼고 다 나오는데? 어어, 야, 저, 야, 왜 이래, 이거. 적중이 나와야 되는데? 쏘, 에? 어, 질풍? 잠깐만요. 적중 제발. 수호? 적중. 성장? 에? 제발 한 번만. 적중. 질풍. 아, 잠깐만. 아, 이거 왜 이러냐. 아, 제발. 세 개 남았다, 교환석. 장난 그만. 그렇지. 아, 나왔다. 아, 됐다. 이게 이스룬이 자사 돌릴 때 정말 좋거든요. 일반 몬스터한테 이제 받는 모드 데미지 감소 이게 증가라서 이스룬을 바꿔주고, 나중에 보스 잡을 때는 오셀룬을 싹 다 바꿔주고, 예, 밑에 거는 베오르크룬 바꿔주는 쪽으로 해볼게요. 자, 아무튼 여러분들 뽑기는 비록 예, 무과금이 낮지만 여러분들 그래도 뭐 기간제 컬렉션 두 달 구만 구천 원? So not bad 한 것 같아요. 약간 소과금 하실 분들은 이번에 나온 수집 컬렉 사는 거 괜찮은 것 같아. 아무래도 뭐 두 달 기간제긴 하지만 두 달 동안 이 가져갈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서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마지막 유튜브 맛나는꼬꼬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